우리 시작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났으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안으로부터 밖으로 말씀으로 기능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말씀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 씨앗이라고도 말하는데 그것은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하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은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 자체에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성령께서 비춰주시기만 하면 그 능력이 나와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모든 말씀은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 능력과 생명으로 충만하다는 걸 알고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이 말하는 바를 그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유의 말씀이라면 치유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미. 예, 부요의 말씀이라면 부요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말씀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 생명과 능력으로 어떤 말씀이든지 충만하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분야의 삶을 다르게 만들고 싶다면 내가 필요한 건 딴 게 아니라 그 분야에 관한 말씀입니다. 에, 고백은 위치를 잘 잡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아 이거 뭐 안 되면 큰일 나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고 내가 정말 너무 어, 어떻게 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나 이렇게 피해의식에서 하는 고백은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백하기 전에 가장 먼저 내 위치로 올라와야 됩니다. 내 위치는 뭐냐면 강한 담대한 심령으로 이, 이 환경에 대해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런 생각으로 고백하는 거는 그거는 어, 우리가 말하는 그 믿음이 합쳐진 고백이 아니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 상속자라서 아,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라서 나는 아, 그 하나님의 그 통치권, 아, 예수님의 통치권을 내가 부여받았고 최소한 내 삶에 대한 통치권은 내가 실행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상황과 관계없이 그 위치로 먼저 올라오는 것입니다. 예, 먼저 올라와서 에, 그, 우리가 선포해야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는 가장 중요한 키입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영적 원리를 말해주셨죠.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예. 네가 강하고 담대하지 않으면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어 이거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강하고 담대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포하기 전에 먼저 내가 아, 내가 정말 내 인생에 있는 모든 어, 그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다스릴 수 있고 내게 권세가 주어졌다라는 걸 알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 나는 공동 상속자다. 그리고 나는 그 통치권을 내 삶에 실행하는 자다. 이렇게 그런 위치로 올라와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령의 강건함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를 해야 돼요. 어, 그것이 첫 번째 태도입니다. 그 위치예요. 예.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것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은 우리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거. 예. 그것이 말씀으로만 바꿀 수 있다는 거. 예. 그러니까 내 말씀을 우리가 우리 심령 안에다가 장착시킨다면은 우리 삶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우리가 이제 그 지속적으로 우리가 해나가야 될 일입니다.